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료칸 숙소 좀 알아보다가요, 너무 가격이 비싼 거예요. 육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료칸 숙소가. 그래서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기 그 동두천에 니주가리 시바 니주가리 시바 <laughs> 그래서 말하다 여기 뭐지? <laughs> 니즈모 오겐키 데스까.
니지모리.
아, 니지모리 도시가 있어요. 그 일본식으로 이렇게 꾸며놨다고 해서 제가 왔는데, 여기서 스탬프 여섯 개를 모아서 뽑기를 하면은 료칸 숙박권을 준다고 합니다. 그게 자그마치 무려 육십만 원. 그러면 한번 니지모리 시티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가봅시다. 고고. 네, 버스 정류장도 이렇게 돼 있다. 시간표도 다 나와 있고, 버스 버스도 타고 올 수 있네. 여기 버스 정류장도 일본식 버스 정류장으로 이렇게 잘 꾸며놨습니다. 입니다. 결제 시작. 자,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
이걸 갖고 입장권을 갖고 어디로 가라는데?
이벤트입니다. 이쪽 한 번씩 읽어주세요.
네, 이게 내가 말한 스탬프야. 료칸 숙소 숙박권을 얻을 수 있는 스탬프입니다. 자, 입장해볼까요? 야, 진짜 일본 그 느낌 난다. 좀 그 뭐야, 도시는 아니고 지방 마을. 이런 소품샵도 있네. 우리 이따 도꾸리전 하나.
그러자.
맞지? 자, 여기서 한번 이거 한번 확인하고 가자. 스탬프로 얻으려면 여섯 개를 얻으면 되거든. 자, 여기 보면은 스탬프 여섯 개를 찍게 돼 있는데, 니지모리에는 정령단이 있다고 합니다. 정령께 소원을 빌고 도장을 찍어 모리마트에서 행운을 뽑아보세요. 내가 파악을 좀 해봤는데, 양옆은 식당이랑 이제 잡화상 그런 거고, 일곱 정령은 표시했습니다. 일단은 우리 일곱 정령과 카나우각을 먼저 하자. 아, 위치를 한번 일단 파악하고 기다려봐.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오, 이십칠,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십칠.
자, 동선은 나왔습니다. 처음에 이십이 번 여기 갔다가 이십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해서 사 번, 오 번, 육 번 요렇게 한 바퀴 돌면 될 것 같아. 그럼 한 바퀴 도는 거네.
그렇게 만들었겠지.
아, 한번 돌아보시죠. 이제 갑시다. 자, 첫 번째 캐, 카나우가 가서 소원을 빌겠습니다. 카나우가 여기 경치 죽여줍니다. 한번 보시죠. 한번 내 썰매 한번 타고 싶다. 여기서 이 배를 건너는가 봐. 배로 가는 건가?
아이고.
기다려봐. 오, 꽝꽝 얼었어.
오빠 나 여기 탔다? 보여줄 거야?
자, 첫 번째 카나우가 스탬프 얻으러 갑니다. 카나우가에 왔습니다. 아, 스탬프 여기 있다. 일단 찍고, 찍고 보지. 자, 카나우가. 그래, <laughs> 딱딱딱딱 여섯 개 다 찍어. 자, 소원 빌고 제단에다. 나 기독교인데. 자, 이십삼 번으로 갑시다. 야, 여기 뭐 전망대다, 전망대. 맞지? 자, 바로 건너편에. 여기 조심해, 여기 조심해야 돼. 고양아, 일로와. 냐옹. 여기서 그러면 종을 치고, 이건가? 이건가 보다. 이거 하고 다시. 자, 두 번째 이십삼 번. 오케이, 이십삼 번 미션 완료. 저희는 지금 이십칠 번 오카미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가 료칸이야. 써있잖아. 료칸.
혹시 레스토랑은 여기 숙박해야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겠는데 와이프가 예약해가지고.
아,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 이것도 있기는 하던데 요 이게.
아,
예.
숙소 좋아요?
아,
아, 그 저는 괜찮던데.
어,
예.
어, 엄청 비싸더라고요.
칠십만 원 정도 하는데.
저도 와이프가 행사 때.
아,
아,
알겠습니다.
근데 방은 좋더라고요.
어, 그래요?
예,
어,
감사합니다.
뜨뜻하기도 하고. 예.
감사합니다.
야, 료칸 숙소.
친절하시다.
숙박하시는 분에게 내가 여기 저기 직원인 줄 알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숙소를 위해서 이 마을을 꾸며놓은 거야. 여기에 이자카야도 있대. 아. 일본의 소도시 같은 느낌. 저희는 오오카미단에 왔어요. 오오카미단에 일곱, 일곱 개 무지개, 어?
어, 돈이다.
어, 돈, 돈도 뽑네? 우리는 안 뽑을 거예요. 소원 빌 때는, 아, 예물을 바쳐야 된대.
<laughs> 그럼 기도 못해?
어?
기도 못해?
잡사 떠 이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자, 저희 스탬프 찍겠습니다. 이십칠 번 스탬프. 어, 자, 벌써 세 개나 찍었어. 얼마 안 하는데. 니지모리. 아, 니지모리구나, 이게. 여기가 니지모리지? 일본어 잘하지? 아, 여기 실내 세트장이네. 이게 영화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 여기서 하나 봐. 아, 촬영 시는 세팅하고 촬영을 안 하면은 빈 공간이, 네, 이게 가정집 전시장 인테리어를 또 하고 있네. 오! 자, 일본의 가정집 이렇게 생겼대요. 야, 이야, 좋다. 이런 느낌일 거야. 이렇게 높은 데서 살면은. 야, 여기 좋네. 집이 좋네. 대장간이다.
야, 이거 검 만드는데 대장간 같아요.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이거 근처인데? 이거 같아, 이거. 너 여기 있어봐, 잠깐. 자, 이십육 번 스탬프 찍으러 왔습니다. 자, 이십육 번이고요. 이십육 번이면 우사기단. 우사기단에 스탬프 찍겠습니다. 으차. 여기는 토끼인가봐. 토끼. 토끼가 있네요. 이게 다 빨간 게 있네. 이거 찍는 데네. 일단 너무 추워서 간식 좀 먹고 다시 들어올라 보겠습니다. 여긴 타코야끼랑 뭐 이런 일본 간식 파는 것 같아요. 말차 당고, 마시멜로, 하시마키 뭐 이런 게 있어요. 일단 나는 타코야키, 야끼도리, 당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야끼도리는 그냥 꼬치 같으니까 하시마키, 타코야키, 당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거 내고 저 안에서 기다리면.
아니, 아니, 우리, 우리한테 있어요. 저희.
자, 여기서 음식 시키고 여, 옆으로 들어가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거 딩고? 당고?
당고, 당고.
당고? 한번 당고부터 한번 먹어봐. 자,
뜨거워.
하, 뜨거워? 아, 이거 떡이네. 그냥, 아, 난 별로 안 좋아해, 떡.
아예 떡인지도 몰랐어?
어. 나 이거 알, 뭐, 약간 그, 과일 같은 건 줄 알았지. 에휴. 그냥 다 아는 타코야끼.
말이 확 돌아서.
음, 이거는 그냥
딱 볼게.
아는 맛. <laughs> 그래도 괜찮네. 이게 뭐라고?
몰라.
하사마케 이거 말았다는 뜻이래. 노른자 일단 터트리고.
그게 뭔지.
오코노미야끼 그런 거 같은데 그냥 계란 이렇게 해서
이제는 뭐야? 밥이야? 뭐야? 야채? 뭐야? 맛이 어때?
그냥 오코노미야끼 야끼 같아.
양배추구나.
이게 축제 음식이래 일본에. 라무네는 파네.
그런가 봐. 다 먹어. 우리 빼고. <laughs>
사올까 하나?
오빠 먹으려면.
라무네 사올게. 라무네 사기야.
육천 원이야? 육천 원이라고?
오천 원이야.
끌고 먹어.
다 먹었습니다. 자, 카메단 여기는 재물 재물 장수 주문을 해야 됩니다. 와타시치니에 오 아테나사이. <laughs> 그거를 외치래.
못 외우잖아.
아테타타토니미치요. 외쳤어? 아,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이십오 번에 도장 찍고. 거북이다 여기는. 자, 이십사 번 남았습니다. 이제 여섯 개 찍고. 하나. 여기 아니야? 이거는 뭔데? 아, 화장실 여기야. 여기 있다. 스탬프. <laughs> 화장실 앞에 스탬프 있습니다. 자, 화장실 앞에 마지막 스탬프 찍겠습니다. 막판 이십사 번 다 찍었습니다. 스탬프 둘. 드디어 이제 여섯 개 다 모아서 저희 니지모리 점령 이벤트 하러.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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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네, 감사합니다.
네.
뽑아주시면 되세요.
이거 제일 좋은 게 여기 입장권이에요?
여기 앞쪽에 보여주시면 되세요.
숙박권 있잖아.
뽑아, 빨리.
료칸. 많이 없잖아.
열어주세요.
아.
열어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니지모리 간식 나오셨고요.
아.
유튜브도 뽑아주시면 되세요.
니지모리 간식. 아이노.
아이노 동전이요. 아이노 동전은 저희 오천 원 현금처럼 사용 가능하신 코인이시고요. 모든 점포 내에서 사용 가능하세요. 오천 원이요.
네. 이거 숙박권 나온 사람도 있어요?
네, 있어요.
와.
내가 훨씬 낫다, 오천 원.
오천 원이야?
이런 건 어때? 야키소바 이런 것도 있다.
핫, 핫이래, 핫. 이게 잘 팔린다. 어, 여기는 천 원이 싸네, 나오네.
감사합니다.
오, 예.
필요하세요?
봉투 하나 하자. 네.
By the fire to face unafraid the plans that we've made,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
아, 도장에서 료칸 한 번 나왔으면 진짜 대박인데, 오늘. 료칸. 아, 여기 이제 다 초입은 다 먹는 데야. 어, 소품샵. 우리가 원했던. 이런 게 좀 일본풍 나네. 그리고 맞지? 이게 또 술병.
잔이 이런 잔이 예쁜데 도꾸리 넘네.
이게 한 잔에 만 원이네. 도꾸리 저거잖아.
이런 도꾸리 이런 것 같아.
전 만 이천 원. 음. 왜 만지는 거 싫어해요?
보세요. 아니요, 만지셔도 돼요.
괜찮아요? 어. 양이야.
흰색 고양이는 아까부터 여기 있어.
근데 혼자 그래?
어.
혼자 엄청 먹어. 귀여워. 아, 귀여워. 웬일이야. 너무 귀엽잖아.
청정.
가자, 이제 집에.
자, 이렇게 니지모리 한 바퀴 돌았는데, 사실 오늘 제가 니지모리 여기에서 료칸 숙박권을 뽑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까 보셨죠? 사탕 두 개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쓸하게 집에 가지만, 그래도 나름 와이프하고 이렇게 일본은 가지 못해도 일본을 구경한 느낌? 관광 온 느낌으로 잘 놀다 갑니다. 와, 날씨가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니그 니주가리 씨빠빠다 씨.
아?
아, 짜증나. 사실 이게 진짜 료칸 숙박권을 뽑지를 못했으니까 여기까지 한 시간 반 걸렸는데.
왜 짜증나?
아우, 씨. 아우, 존나 짜증나. 찍고 있어?
어.
이게 사실입니다.
이게 나다.